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아주 위험한 것을 들이마시고 있습니다. 바로 산소입니다. 아니, 그게 무슨 황당한 소리야? 우린 산소 없이는 생존할 수 없잖아! 라고 생각하셨나요? 맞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산소를 이렇게도 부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치명적인 기체. 생각해보세요. 단단한 강철 다리를 붉게 녹슬게 만들어 무너뜨리는 힘, 싱싱했던 사과를 갈색으로 썩게 만드는 힘, 꺼져가는 불씨를 거대한 화마로 키우는 힘. 이 모든 파괴의 주범이 바로 산소입니다. 산소는 본질적으로 태우고 부식시키고 늙게 만듭니다. 우리가 늙고 병드는 과정도 사실은 우리 몸이 아주 천천히 녹슬어가는 과정이죠. 그런데 정말 기이하지 않습니까? 쇠도 부식시키는 이 강력한 산화물질을 우리는 매일 이만 번씩 폐 깊숙이 들이마시고 있습니다. 심지어 단 삼 분이라도 마시지 않으면 생명을 잃습니다. 우리를 죽이는 물질이 동시에 우리를 살게 한다. 이 거대한 모순 속에 오늘 이야기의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도대체 우리 몸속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왜 우리 몸은 이 위험한 산소에 파괴되지 않고 생명 에너지만 얻는 걸까요? 이 비밀을 풀기 위해 우리는 오늘 아주 작은 원자의 세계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 여러분은 정말 소름 돋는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이 무심코 쉬는 숨결 하나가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실 겁니다. 본격적인 여행을 떠나기 전 한 천재 물리학자의 이야기로 지도를 펼쳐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리차드 파인만은 한 인터뷰에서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만약 인류 문명이 멸망하고 단 한 문장만 후세에 전해질 수 있다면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파인만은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모든 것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그는 덧붙였습니다. 이 한 문장에는 최소한의 단어로 세상에 대한 최대한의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약간의 상상력만 있다면 이 문장 하나로 인류는 모든 과학 지식을 다시 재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는 이어서 말했죠. 원자는 움직인다. 끊임없이 떨고 진동하고 춤을 춥니다. 많은 분들이 양자역학을 먼 우주나 실험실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의 코 속으로 들어가는 산소 분자의 춤, 그 미세한 떨림이 바로 양자역학입니다. 자, 그럼 이제 파인만이 말한 그 춤을 보러 갈까요? 우리를 살리기도 죽이기도 하는 두 얼굴의 야누스, 산소의 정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들이마시는 산소, 이 투명한 기체에는 우주의 깊은 역설이 숨겨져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것을 삼중항 산소라고 부릅니다. 이 이름이 붙은 이유는 산소 분자 속의 최외곽 전자 두 개가 같은 방향의 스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양자역학의 세계에서 전자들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짝을 이뤄야 안정을 찾습니다. 마치 남녀가 서로를 안아줄 때 평온해지듯이 말입니다. 하지만 산소는 홀로 고독하게 같은 곳을 바라봅니다. 누구와도 짝을 이루지 못한 채 홀로 서 있는 상태. 이것은 과학적으로는 불안정이라 부르지만 인간의 언어로 말하자면 지독한 결핍 상태입니다. 스스로 완전해질 수 없는 산소는 다른 분자의 완전함을 탐내기 시작합니다. 주변의 행복한 전자쌍을 보며 끊임없이 기회를 엿보는 것이죠. 자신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기어이 남의 짝을 빼앗아 오려 하는 위험한 전자약탈자. 산소가 그토록 격렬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힘이 넘쳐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 외롭고 전자에 굶주려 있기 때문입니다. 이 채워지지 않는 집착이 우리를 살게 하는 에너지가 되기도 하고 우리를 파괴하는 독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결정되지 않음은 양자역학의 가장 기묘한 현상, 양자중첩과 닮았습니다. 토마스 영의 이중슬릿 실험과 현대의 전자실험들이 보여주었듯이 물질은 누군가 지켜보지 않을 때 파동으로 존재하며 모든 가능한 경로를 동시에 지나갑니다. 입자이자 파동, 여기에 있으면서 동시에 저기에 있는 유령 같은 상태죠. 그런데 여기에 우주의 가장 소름 돋는 규칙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누군가 지켜보는 순간 마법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물결처럼 흐릿하던 파동이 관찰자의 시선이 닿는 그 찰나의 순간에 단 하나의 위치를 가진 입자로 굳어버립니다. 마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놀이처럼 우주는 관찰자가 쳐다볼 때만 비로소 자신의 현실을 하나로 결정합니다. 이것이 바로 관찰자 효과입니다. 우리 몸속 산소도 마찬가지입니다. 미토콘드리아라는 무대에 오르기 전까지 산소는 삶과 죽음의 경계에 서 있는 슈뢰딩거의 고양이와 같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물이 될 가능성과 세포를 파괴하는 활성산소가 될 가능성을 동시에 품은 확률의 구름 속에 존재하죠. 이걸 좀 더 직관적으로 비유하자면 마치 자동차 속의 휘발유와 같습니다. 이 강력한 연료가 엔진 속에서 정교하게 타오르면 우리를 달리게 하는 에너지가 되지만 엔진 밖으로 새어나와 제멋대로 불이 붙으면 우리 몸을 태워버리는 화재, 즉 염증이 됩니다. 우리를 달리게 할 것인가 아니면 태워버릴 것인가, 산소는 이 극단적인 두 가지 가능성을 모두 품은 채 누군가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 순간 생명의 경이로움이 등장합니다. 우리 세포 속의 미토콘드리아, 그 중에서도 제사복합체라고 불리는 효소는 우주에서 가장 정교한 양자 관찰자입니다. 이 효소는 확률 구름 속에서 있는 산소를 포획합니다. 그리고 철과 구리 이온을 이용해 산소의 스핀을 강제로 비틀어 버립니다. 미토콘드리아가 산소를 관측하고 결합하는 그 찰나의 순간 산소의 위험한 중첩 상태는 깨지고 비로소 생명이라는 현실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완벽해 보이는 시스템에도 치명적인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미토콘드리아가 이 관찰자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려면 전자라는 자원이 풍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급이 부족해지면 미토콘드리아는 관찰자로서의 힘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 통제력을 잃은 산소는 생명이 아닌 파괴자로 붕괴하여, 다시 말해 활성산소가 되어 우리 세포를 공격하기 시작하죠. 결국 미토콘드리아라는 공장이 돌아가려면 전자라는 원료가 필수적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 귀한 원료를 어디서 구해와야 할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음식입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 싱싱한 채소들, 이들은 훌륭한 전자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속도 제한이 있습니다. 우리가 섭취한 음식은 위장에서 분해되고 소장에서 흡수되어 간을 거쳐 혈관을 타고 세포까지 가야 합니다. 이 과정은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게다가 우리의 소화기관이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양에는 분명한 한계가 존재합니다. 마치 불이 났는데 소방차가 꽉 막힌 도로에 갇혀 꼼짝 못하는 상황과도 같습니다. 바로 이 답답한 병목 구간을 단숨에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복잡한 소화 과정을 거치지 않고 우리 몸의 전자를 직통으로 꽂아주는 방법, 바로 맨발 걷기입니다. 양자역학에는 양자 터널링이라는 기이한 현상이 존재합니다. 입자가 마치 유령처럼 벽을 그대로 통과해버리는 현상이죠. 우리 몸과 지구가 맞닿은 그 접점에서는 전자가 복잡한 생화학적 경로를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마치 터널을 뚫듯 피부라는 장벽을 넘어 전자가 필요한 곳으로 순식간에 이동해 버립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발을 벗어야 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지구의 치유 에너지가 우리 몸속 활성산소를 만나는 가장 빠르고 가장 완벽한 지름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땅에서 건너온 전자가 우리 몸속 외로운 활성산소를 만나는 순간을 상상해 봅니다. 불안하게 날뛰던 활성산소는 짝을 만나 비로소 안정을 되찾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의 궤도 안에 들어선 두 전자는 서로 밀어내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반대 방향으로 회전해야만 합니다. 이것을 스핀이라고 부르죠. 하나는 위로, 하나는 아래로 서로 다르지만 그렇게 완벽하게 하나가 되는 모습, 붉은색과 파란색이 서로의 꼬리를 물고 돌아가는 대한민국의 상징, 태극과 너무 닮아 있지 않나요? 미시세계의 가장 작은 입자들이 균형을 이루는 모습이 우리 태극 문양과 이토록 닮아 있다는 것, 이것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우주를 관통하는 거대한 섭리가 이미 우리 발밑 그리고 우리 안에 새겨져 있던 것은 아닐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미토콘드리아가 전자를 받아 생명을 만들듯 이 채널 또한 여러분의 관찰을 통해 비로소 의미 있는 현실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라는 전자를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에너지가 있어야 제 미토콘드리아도 춤을 춥니다. 감사합니다.